그러니까 제가 딱 이 정도 레벨이었을 때 어디를 가야 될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게임을 했었냐면, 그냥 약간 큰 대형 오브젝트를 기준으로 자기가 어디를 가야 될지 좀 판단을 하는 거예요. 대형 오브젝트란 뭐냐? 그냥 쉽게 생각해가지고 전령 아니면 용 아니면 바론. 그러니까 이런 큼직큼직한 것들 있죠. 지금 보시면은 전령이 2분 30초 남았잖아요. 용은 3분 30초 남았고, 그럼 당연히 전령이 더 빨리 리스폰 되겠죠? 그러면은 그냥 시간 날 때 top 쪽 가가지고 그냥 시야를 먹어두는 거야. 왜냐? 전령이 2분 30초 남았으니까 결국 2분 30초 후에는 전령 싸움이 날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결국 나중에는 같이 판단을 해가지고 뭐 우리가 전령을 갈 때 상대가 bottom 타워를 깨면은 누가 더 이득인가까지 인게임에서 생각을 하면서 게임을 하는 게 맞아. 근데 지금은 그냥 쉽게 쉽게 좀 대형 오브젝트, 전령 2분 남았으니까 top 쪽 시야 먹어야겠다. 그냥 이런 식으로만 좀 생각을 하면서 하셔도 되게 좀 얼타지 않고 게임할 수 있으실 것 같아.